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예산군 하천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천지는 만들어진 지 오래되지 않은 신생저수지로 약 삼만 평 규모의 계곡지입니다. 물 정말 깨끗하고요. 토종터라 정말 아기자기한 낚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새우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은근히 떡붕어 자원이 많습니다. 떡붕어 낚시 좋아하시는 중층분들이라면 한 번쯤 도전 추천드립니다. 저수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천지는 신양 아이씨에서 이 산 쪽으로 한참 올라오셔야 됩니다. 아, 산 중턱에 위치한 완전히 푹 빠진 계곡지고요. 물이 상당히 깊습니다. 저수지 전역에 낚시할 곳이 거의 없지만, 아, 상류권 일대 이렇게 돌출된, 아, 돌출부가 있습니다. 돌출부 좌우측으로 포인트가 상당히 이쁘니까, 아, 이곳에서 주로 낚시가 이루어지고요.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있는 이곳 만수시에는 섬을 이룹니다. 섬을 이루고 옛날 구도로까지 이렇게 물이 빠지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아, 만수시에는 진입할 수 없는 섬이라는 거 인지하시고요. 상류 쪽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물버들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아, 물버들 사이사이에서 낚시를 하시면 이제 월척급 그리고 잉어 그리고 떡붕어 아주 골고루 낚입니다. 아, 이곳 새우 자원이 있으니까 새우 채집해서 낚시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아직까지 신생지라 배스 자원 유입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배스가 유입되지 않도록 우리 낚시인 모두 관리를 해줘야 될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고요. 어, 상류 쪽에는 여기 주민들이 쉴 수 있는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정말 주의해 주신다면 참고되셨으면 하고요. 어, 상류권 공원에서 조금만 내려오시면 옛날 이 구도로 보이죠? 구도로를 중심으로 낚시 포인트가 형성되고요. 자리는 굉장히 편합니다. 이 구도로에서 받침틀 좌대 깔고 낚시를 하면 아, 아기자기한 손맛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가 되셨으면 하고요. 아, 이곳의 경우 은근히 잉어가 많습니다. 아차 싶으면 낚싯대를 뺏길 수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곳은 떡붕어 자원이 많습니다. 내림 중충하시는 분들 떡붕어 공략하시면 씨알 좋은 떡붕어 마리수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십 초 광고.
아, 굉장히 낮은 수심에서 정확한 찌올림과 밸런스를 가진 찌입니다. 저수심에서는 믿고 보는 대물 쇼다리 나노찌. 충남 예산군 하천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이곳은 만들어진 지 얼마 되지 않은 신생지로 아직 이곳 아껴야 될 곳입니다. 낚시 오시는 분들 쓰레기 문제, 소음 문제 절대 일으키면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잉어와 떡붕어 정원이 많으니까 그 점 인지하시고 출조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